당내 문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른미래당 상황은 물 들어왔는데 노로 물을 젓지는 않고 노로 서로를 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당의 계파 분류가 당권파 대 퇴진파에서 통합파 대 반통합파, 개혁파 대 반개혁파로 바뀌어야 합니다. 최근 손학규 대표의 퇴진을 둘러싸고 소위 당권파와 퇴진파의 힘겨루기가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권파와 퇴진파 모두 당권을 내놔라, 못 내놓는다 라는 싸움에만 몰두하고 있지 바른미래당이 승리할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당권 싸움은 희망적이지도 생산적이지도 않고 지리멸렬한 이전 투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바른미래당이 살 길은 통합과 개혁에 나서는 길이고 기득권 내려놓기와 새로운 비전 제시를 통한 정치권 새판짜기에 앞장서는 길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권파와 퇴진파의 싸움은 통합과 개혁에 부합하지 않는 계파 이해관계 충돌에 불과하고 새판짜기와는 거리가 먼 구태정치의 재현이라고 봅니다. 여당이 민주당의 추락, 제1야당인 한국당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제3당인 바른미래당의 기회가 왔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정치를 올바르게 재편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희망 없는 당권 싸움에 매몰되어 통합과 개혁을 도외시한다면 바른미래당은 역사의 죄를 짓는 것이 될 것입니다. 당권파와 퇴진파로 나뉘어 당권 싸움 한 지가 벌써 5개월이 지났습니다. 당원들과 지지자들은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싸움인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당권파든 퇴진파든 통합과 개혁의 관점에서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물 들어왔는데 노로 물을 젓지 않고 노로 서로를 때리고만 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이상입니다.